문수는 전화기를 주어 전화번호를 찾았다. 주소록을 위아래로 몇 번 넘기다가 대장이라는 이름을 눌렀다. 신호만 가고 받지 않았다. 대장 바로 아래에 적혀있는 대장 엄마에게도 전화를 걸었다. 역시 받지 않았다. 이번엔 테라기술을 찾아 눌렀다. 문수의 아버지가 운영하는 회사의 사무실 전화번호였다. 다행히 사무실 직원이 전화를 받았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한테 무슨 일 생겼어요? 문수는 전화를 받은 상대가 누군지 어딘지 확인도 안 하고 다짜고짜 따지듯이 물었다.
누구세요? 문순이?
여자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리자 문수는 정신이 들었다. 아, 영미 누나. 네, 저 문수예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한테 무슨 일 생겼어요? 문수는 재촉하듯 다시 같은 질문을 했다.
서울중앙지검이라는 데서 검사들이 나와서 사무실에 있는 서류랑 컴퓨터 다 들고 갔어. 너희 부모님이랑 할머니도 모두 데리고 갔어.
영미라는 여자의 대답이 끝나고 전화기 너머로 울음소리가 들렸다. 문수도 전화기를 손에 든 채 멍하니 앉아만 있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문수는 안방을 들어가 보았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던 전쟁 때 피난 떠나기 전에 필요한 것만 챙기느라 집을 다 뒤집어 놓은 장면이 생각났다. 벽에 큼직하게 걸려있던 가족사진도 한쪽 구석에 고꾸라져 있었다. 문수는 가족사진 액자를 다시 제자리에 걸어보려 했다. 걸쇠가 잘 맞지 않았다. 세네 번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났다. 가족사진 찍으러 가던 날 찍기 싫다고 투정 부리다가 아버지한테 혼나고 대들었던 생각이 났다. 사진 속 억지로 웃는 자신의 모습을 보니 까닭 없이 눈물이 흘렀다. 아빠, 허엉. 엄마, 허엉. 할머니, 허엉 그 으크. 이내 문수는 소리 내어 울었다. 안방 창문으로 들어오던 햇빛이 붉게 변해가고 있었다.
총각도 일하러 오셨나?
모닥불을 쬐던 문수에게 한 남자가 다가오더니 말을 걸어왔다. 아니요, 사람 찾으러 왔습니다. 문수는 상대를 훑어보고 다시 모닥불을 바라보았다.
그러셔. 누굴 찾는데?
그 남자는 말을 짧게 하고 모닥불 가까이 서더니 목장갑 낀 손을 연신 비벼댔다. 홍길동이라고 아세요?
홍길동.
남자는 아는 척을 하고 싶었나 보다.
그 동에 번쩍 서에 번쩍 한다는 홍길동. 소설에나 나오는 사람을 왜 여기서 찾으시나?
문수는 그의 대답 반 질문 반의 말장난이 별로 탐탁지 않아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다. 그러자 그 남자가 문수의 옆에 장갑을 벗어 깔고 앉았다.
홍길동이란 이름이 진짜 있습니까?
남자가 호기심을 보였지만 문수는 귀찮았다. 사람 구하러 오셨으면 사람 구해서 일하러 가세요. 그 남자는 불빛에 비친 문수를 훑어보았다. 멀쩡하게 생긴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약간 머리가 이상한 사람인가 하며 고개를 갸우뚱거렸다.